일단은 뭐 이왕 안 터지는 거 <clears throat> 철 좀만 더 캐고 어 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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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저는 김짱돌입니다. 와우. 자, 오늘은 제가 어떤 컨텐츠를 가져왔냐. 오늘은 바로 정말 오랜만에 가져온 하드코어 챌린지. 와우. 이렇게 또 정말 오랜만에 하드코어 챌린지를 가져왔는데요. 일단 자, 첫 번째 그 하드코어 챌린지 때는 그 뭐랄까 뭐 있었지? 아, 그렇지. 이름 그대로 어, 하드코어 모드에서 지상에 있는 모든 광물들을 한번 모아봤는데 오늘은 좀 달라요. 오늘은 바로 십 초에 한 번씩 티엔티가 주위에서 터집니다. 빵빵. 그 다음에 어, 십오 초에 한 번씩 어, 신속으로 바뀌었다가 구속으로 바뀌었다가 맘대로 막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굉장히 빡센 그런 챌린지가 아닐까 싶은데요. 그럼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오케이. 일단 여기서 게모 풀고 음, 그 다음에 난이도 바꿔주고, 그럼 바로 한번 일단은 나무 세 개 돌 여덟 개부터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가자. 이건 바로 공가령의 기본 야생 공식이죠. 맞죠? 먼저 캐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 나무 다 바꾼 다음에 어, 작업대 하나, 그 다음에 이렇게 두 개를 막대기로 바꿔주시고 여기서 바로 나무곡을 만들어줍니다. 나무곡 만들고 이제 여기서 돌 여덟 개만 캐준다면은 바로 모든 어, 기초 자원들을 빠르게 모을 수 있겠죠. 그렇겠죠? 돌곡 하나, 그 다음에 돌 도끼 하나, 그리고 돌검. 잠깐만요. 뭐지? 지금 보니까 티엔티가 안 터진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그 까먹어가지고 어, command를 적용 안 했네요. 미안해요. 여기서 command 꺼내가지고 어, 바로 한번 적용해보도록 할게요. 뿅! 도망쳐 이제! 게모 풀고 뛰어. 이제 십 초에 한 번씩 티엔티가 주위에서 터집니다. 터지나? 터지나? 터져? 안 터지나? 터진다! command block 뭐에 갖다 버리고 갖다 버리고 빨리 가서 이제 이제 여기는 소 잡아가지고 빠르게 한번 기초자원을 먹어보도록. 아! 티엔티다! 도망쳐! 잡고 제발 빠르게 잡아줘야 돼요 이거. 아, 옆에 creeper는 뭐냐 이거! Oh my god. 빠져주고 템 세팅. 티엔티! 나 레알 죽을 뻔 방금. 레알 죽을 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티, 아 creeper 넌 또 뭐야. 나 지금 티엔티 때문에 힘든데 지금. 너 비켜보라고. 나 고기 구해야 돼. 제발 저기요 님들. Oh my god. 괜찮아. 아니야. 여기서 빠르게 소를 잡아준다면 되겠죠? 빠져. 그 다음 빠지고 티엔티다! 도망치고 그렇지. 터트린 다음에 소 잡어. 두 대? 그렇지. 두 대 컷하고 일단 이거 지금 그 배고픔 달아가지고 빠르게 먹을 걸 구한 다음에 해줘. 아, 나 티엔티! 잠깐만. 엔피씨 말 실합니까 이거? 좋았다. 좋았다! 가서 나는 엔피씨 마을에서 먹을 거를 구할 거야. 빨리 가자. 빨리 가고 일단 잠깐만 일단 먼저 가서 아! 스켈레톤 비켜봐. 일단 여기서 대장간에서 제가 어, 잠깐만 레알? 이거 레알? 그 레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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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잠깐만 나 리얼 죽을 뻔! 아, 자 티엔티 뭐야 이거. 잠깐만 대장간에서 아이템?
도망쳐 이제 도망쳐. 도망치고 빵 세팅 하고 도망쳐. 도망치고 빵 먹어. 피 채워. 피 안 차나 이거? 아, 이거 고기를 구워서 먹어야만 되나봐요. 일단 당근, 당근 대박, 당근 대박? 당근 대박이죠? 아, 나 진짜 티엔티 정말 당근 다 못 먹었어. Oh my god, 이거 어떡하지 진짜로? 아니 개오반데 이거 어떡해? 아니 이, 이게 가능해? 이게 지금 최신 버전이어가지고 고기 구워 먹으면은 피가 차거든요? 약간 그런 방식으로 해야 될 것 같은데 티엔티 또 터진다. 너 뭐야 임마, 너 뭐야. 저, 저, 절로 안 가? 너 절로 안 가 진짜로? 제발. 여기서 이제 약간 석탄 좀 캐가지고 하면 될 것 같은데, 설마 잠깐만요. 뭔가 지금 터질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지금 터지겠죠 이거. 제발. 설마 지금. 아, 나 진짜 석탄 좀 캐자 진짜. 제발 나 좀 봐줘 얘들아. 잠깐만, 이거 광물 캐는 건 생각보다 나름 개이득인데 이거 레알? 가능? 가능? 와우, 대박이잖아 이거. 이쪽에 소가 많은데 소야 놀러와봐 제발. 나의 양식이 돼줘. 고마워. 나의 그 뭐냐 어? 맛있는 그런 단백질이 돼줘. 잘가. 터지고 하대토? 그렇지. 바로 고기 먹어주시고 약간 이런 식으로 컨트롤하면서 해준다면은 생각보다 나름 잘 되겠죠. 그렇겠죠? 잠깐만, 이쪽 자리 좀 개오반데 이거 빠져. 오케이, 물로 도망가고. 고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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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고기야 안녕 소야 소고기. 육회! 육회! Oh my god. 일단 이십오 개 정도면 괜찮을 거야 분명. 석탄 캐고. 나 터지겠다 이거! 와, 이거 왜 이렇게 아파? 폭댐? 개오반데 진짜 이거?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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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캐고? 아, 나 이거 정말. 아, 석탄 안 나와 이거. 몇 개지 석탄? 스무 개. 괜찮아 이 정도면. 이 정도면 괜찮고 이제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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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하자. 나무. 나무를 이제 캐주도록 하죠. 가죠. 가죠. 오, 잠깐만, 여기 뭐야 이거. 잠깐만. 일단 뛰어. 일단 뛰고. 잠깐만, 철 대박? 철 캐자 철. 일단 빠져가지고 티엔티 한번 싹 뺀 다음에 티엔티 봐주면서 계속 삼 인칭으로. 잠깐만, 나 터지겠다 이거. 빠져주고. 그렇지? 약간 요런 느낌? 일단 제가 볼 땐 지금 있잖아요? 일단 이거는 철갑바 입어야 돼. 철갑바 안 입으면 노답이야 이거 진짜 확실해. 약간 철갑바 입어가지고 폭발 데미지 절감시켜주면서 약간 그런 식의 플레이? 그런 식의 플레이가 아니라면 이거 진짜 개오바입니다 진짜로. 확실합니다. 잠깐만, 뭐지? 티엔티가 안 터지는 그런 느낌? 뭐야 이거? 엥? 여기는 설마 범위 바뀐가? 잠깐만, 여기도 범위 바뀌어? 바뀐가봐. 돌아가자 다시. 돌아가고 이쯤이었나? 일단 범위 바뀌가면 너무 노매너니까 그거는 개오바니까 일단 노매너 행동은 안 할게요 저는. 알겠죠? 여기였나? 아닌데, 여기 아닌데? 일단은 뭐 이왕 안 터지는 거 <clears throat> 철 좀만 더 캐고 어 뭐 아! 아! 아!
아니 <laughs> 잠깐만, 저기요. 아 저기 놀랬잖아요. 아 놀랬잖아요 저기요. 이거 실화입니까? 아 놀랬잖아. 이게 지금 뭐하는 짓이야 이게 지금. 어? 지금 나 갖고 노냐 이거? 일단 너 죽어봐 제발. 야 제발. 야야야 친구야, 잘, 잘 가라 친구야, 잘 가라. 아이 불쌍한 친구 이거. 잠깐만, 나 어떻게 나가 이거? 저기요? 제발 님? 님! 님! 빠지고. 좋았어. 그 다음에 또 동굴이 여기? 일로 한번 가봐? 가볼까? 가보자. 가고 설마 여기 몬스터가 없는 것 같죠? 없는 것 같죠? 없는 것 같으니까 슬쩍슬쩍 한번 봐주면서 이렇게 싹 한번 봐주면서 대박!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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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게 빠르게. 아 터진다! 빠지고 그렇지 한 다음에 오케이 한 번에 자원 캐주시면서 그 다음 보자. 지금 필요한 게 화로? 아 제발 야 얘들아 그러지 마라. 야 하지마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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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여기 또 뭐야! 양가 큰일났다 이거. 제발 제발 제발! 저로 가라고 오지 말라고! 나 갈 거라고! 나 말리지 말라고! 너네 왜 그러냐고 진짜. 내가 뭘 잘못했냐고. 아 티엔티야 또! <laughs> 진짜 와 레알. 이거 개오바야 진짜. 이건 아니야 진짜로. 아 장난이 아니야. 이건 진짜 아니야 이거는. 시청자분들 이건 진짜 아니에요. 아니 이거는 아니 이거 실화입니까? 이게 가능하다고? 안돼 이거는 진짜 안돼. 이건 리얼로. 아니 이걸 어떻게 해 진짜. 석탄 게이드 먹어주고 뭐 하면 되지 내가. 일단 못하는 걸 해내는 게 바로 그게 바로 저의 역할이기 때문에 저는 꼭 이걸 성공시킬 거예요. 알겠죠? 티엔티 싹 한번 빠져주고 티엔티 그 다음에 피하고. 저 님 제발. 아! <laughs> 님 제발! 어 잠깐만 아니지 이거 지금 보니까 블록 넣으니까 데미지가 상당히 절감 많이 되네요 이거? 어, 별로 안 될 줄. 석탄 캐주면서 아니지 여기서 몇 개만 캐고 티엔티 뿅? 하면은 이걸 어떻게 아니야 이거 여러분들 이거는 솔직히 이거는 솔직히 네 한번 봐주세요. 어 한 번만 눈 감아 주십시오. 제가 지금 힘들어서 그래요 진짜로. 이건 진짜 개오바니까 네, 한 번만 더 기회를 주시고 네 가보도록 할게요. 와 마 이거 실화야 진짜로. 이거 개오바 아니냐? 자 다시 가서 일단 티엔티 빠지고 뺀 다음에 그 다음 여기서 철 다 꺼내고 이거 부수고 빠져 빠지고 이제 이걸로 철 갑발 입는 거지. 철갑바. 오케이 철갑바 바지까지. 대박 대박 대박. 이 정도면 뭐 나름 초반에는 버티기 좋으니까 이제 여기서 저는 빠르게 이제 그 철곡괭이 만들어가지고 아 철이 없어 또. 아 my god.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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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한 번 더 굽고 한 번 더 한 번 더 굽고 빠져 또 빠지고 고기 세팅하고 철 하나만 더 먹은 다음에 그 다음에 제가 철곡 뽑아가지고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알겠죠? 일단 너 죽으세요. 너 죽으세요. 안녕하세요. 너 죽으세요. 일단 얘 좀 거슬리니까 먼저 죽여놓고 가서 철 뽑고 도망! 야! 야! 아재! 제발!
이런 거에 멘탈 나가선 안 돼. 알겠지? 넌 또 뭐예요? 너 절로 안 가실래요? 티엔티 뼈? 그렇지. 자, 죽여주고 여기서 아, 나 여기서 철고 딱 해가지고 그렇지 그렇지. 이제 여기서 제가 한번 그 바로 다이아랑 그 뭐야 금이랑 한번 구하러 가보도록 할게요. 알겠죠? 아 잠깐, 왜 이렇게 아파 이거. 빠지고. 근데 이거 지금 제가 볼 때는 이거 일자굴 파면 무조건 사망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약간 뭐랄까 어? 이런 자연동굴? 속에 들어가가지고 다이아를 발견하는 그런 느낌으로다가 한번 <gasps> 금 대박 금 대박 야! 야! 야 티엔티! 오 잠깐만, 금 대박 하나 먹었죠 이거? 먹었으면 만족해 나는. 잠깐만, 저기요? 님? 아 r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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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고 빠져. 빠지고 그렇지? 빠져주고 일단 뭐 두 개면 충분하니까 다이아를 캐보도록 하죠. 다이아랑 그 청금석 그 다음에 redstone까지. 알겠죠? 하, 티엔티 진짜 와 열받아. 아니야. Redstone! Redstone 캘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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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살았다 살았다. 철곡갱이로 이렇게 캐주고 캐주고. 근데 철 캘 필요 없죠. 맞죠? 그러니까 빠져주고 이제 여기서 제가 보자. 어 금 금 금 필요 없고 청금석 다이아 에메랄드. 하, 장돌아 넌 할 수 있어. 절대 쫄지마. 장돌아 니가 어 이때까지 얼마나 그런 큰 시련들을 겪고 지나왔니? 어? 너는 아, 아 개오바잖아 진짜. Creeper는 지나가는 곳마다 creeper 있는 건 진짜 개오바잖아. 맞아 아니야? 제발. 설마? 티엔티 대박! 데미지 안 받음. 대박. 이거 약간 물도 떠가는 편이 좋을 것 같은데? 아 넌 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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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뭐야 마 뭐야 마 어? 죽어 죽어 마 어? 죽여주고. 아 나 빠따 어따 어따 뭐라는 거야 이거 지금? 어? 말도 안 돼 심지어. 일단 일로 가고 일단 여기 범위적 바뀌지? 맞지 맞지? 잠깐만, 아까 아니구나 아니구나 아니구나. 올라가자. 일단 올라가고 좋았어. 나가 나가고 여기서 나가가지고 익스트림 어디였지? 방향이 이쪽이다. 익스트림으로 가가지고 저는 다이아랑 에메랄드를 지금 빠르게 쟁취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나 죽으면 아 치지 마라 진짜. 치지 마라 하지 마라 치지 마라 치지 마라 했다 진짜. 하지 마라 하지 마라 진짜. 너네 하지 마라 하면은 지금 나를 도와주는 티엔티가 아니 나를 괴롭히는 티엔티가 너네를 괴롭혀줄 거야. 잠깐만요. 이거 느낌 좀 싸한데. 잠깐만, 아까 그 자리였지 이거 맞지? 도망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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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쳐. 제발 제발. Oh my god oh my god oh my. 잠깐만, 티엔티 때문에 블록 설치가 안돼. 야 진짜 와!